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예, 오늘도 일론 머스크의 트윗을 좀 따라가 볼까 합니다. 그 재미난 이야기들이 또 있어서요. 자, 보면은 테슬라 일론 머스크가 정말 레스토랑 사업에 좀 심각한 것 같습니다. 이 보시면 스타쉽이 있는 area에 저걸 이제 보면서 혹은 기다리면서 이제 레스토랑을 지금 public access로 하게끔 좀 노력 중에 있다고 일론 머스크가 트윗을 했습니다. 지금 슈퍼차저랑 레스토랑을 묶는 것도 있고, 이제 스페이스X도 레스토랑 사업을 하는 건가요? 아, 음식 사업에 정말 진심인 것 같습니다. 이 아무래도 동생 영향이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동생 음식 사업을 하니까 어, 본인도 어느 정도 그런 것에 좀 신경을 쓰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스타쉽도 레스토랑에 좀 연관되어 간다. 그래서 재밌어서 이제 이걸 시작을 했고요. 자, 스타쉽을 보면은 우리가 화성 가는 것만 생각을 하는데요. 이제 큰 picture는 화성이죠. 예, 화성 가는 게 주요 목적이긴 한데요. 아직 일론 머스크도 그걸 잘 알고 있습니다. 화성까지 가는 데는 예, 아직 기술 개발이 더 돼야 되고 돈도 많이 필요하고 여러 가지 이런 supporting 되는 것들이 받쳐줘야 지금 갈 수 있죠. 그러기까지는 많은 노력과 돈이 들어가니까 지금 스타쉽을 어디다 써먹으려고 하냐면은 당장 지금 아르테미스 그 나사의 프로젝트뿐만 아니라 지구 orbital을 위한 어, 예를 들면 스타링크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payload로도 쓰는 거죠. 저번에 얘기했듯이 스타쉽은 어마무시한 양을 우주로 실어 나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달이랑 지구 오빗 사업을 스타쉽을 계속 써먹으면서 발전시키고 돈을 모으면 아마 그 다음 이제 화성을 가는 거죠. 실제로 화성 가는 게 더 어렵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아, 또한, 또한 어려운 것뿐만 아니라 이제 상황도 받쳐줘야 되는 거죠. 보면 이제 지구랑 화성이랑 얼라인이 잘 돼야지 중력 가속을 이용해서 오빗 가속을 이용해서 이제 마스를 이제 최단거리로 효율적으로 가는 그런 것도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도 이제 영향이 있어서 그런 타이밍까지 잘 해서 every twenty-six months마다 이렇게 보내는 것까지 뭐 이런 계획은 있습니다만 현재로는 이제 달에 간다. 얼마나 효용성이 있냐면은 어, 스타링크 지금 쏘는 거 팔콘 나인으로 쓰는 게 한 육십 개씩 올리는데 스타쉽을 쓰면은 한 방에 사백 개의 위성을 뿌릴 수 있습니다. 이게 지금 원래 늦어지고 있죠. 그 스타링크가 올 여름이면 예, 저도 받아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지금 delay 되는 게 생각보다 위성 coverage가 어, 많이 늘진 않아서 그래도 뭐 거의 십만 명 가까운 유저를 이제 확보해서 베타 테스트를 하고 있지만 어, 그걸 빨리 가속화시키려면 결국 스타쉽이 스타링크에 투여될 것으로 보입니다. 야, 사백 개면 이게 거의 몇 배입니까? 진짜 여섯 배가 넘는 수치인데 대단합니다. 이제는 사백 개의 위성을 우주에서 한 방에 팡 쏘는. 그래서 실제로는 요게 더 많이 쓰이고 그 다음 화성이다. 화성 가는 거는 돈도 많이 들고 여러 가지 이런 상황들이 다 받쳐줘야 된다. 스타쉽에 좀 이렇게 계획을 알아봤고요. 자, 일론 머스크의 이런 계획들을 이렇게 트윗들을 따라가다 보면은 아, 좀 너무 아픈데, 넘어가기 전에 또 스타쉽 얘기를 해보면 요 테스트 지금까지 한 얘기들이 좀 실현화된 게 이제 가시권에 왔다라는 거죠. 이제 approve만 남았는데 또 regulatory approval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나 뭐 몇 번 항상 아무런 태클 없이 넘어가는 경우는 없죠. 아무래도 정부 관리자들, 나사는 안전을 좀 생각을 해야 되고 좀 이거를 좀 비판적으로 바라봐야 될 필요도 있으니까요. 그걸 또 너무 비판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서로 티격태격하면서 안정성과 발전을 도모하는 거겠죠. 그래도 빨리 되면은 보는 입장에선 좋으니까 이번에 regulatory approval이 잘 났으면 좋겠고, 오늘 핵심 내용은 이거죠. 아, 좀 그만 때렸으면 좋겠는데, 어, 이제는 아예 이제 hydrogen은 수소 경제는 예, 요 트윗에 대한 것은 좀 그래도 순화해서 이제 solar나 wind나 배터리 해서 electric car, 전기차가 obviously 명확히 미래다라는 거죠. 이게 뭐에 대한 이 트윗 답글이냐면 논문이 하나 나왔습니다. 예, 저의 주특기가 맨날 이렇게 논문 가져오는. 근데 논문도 너무 그러니까 비판적으로 보는 게 맞긴 합니다. 모든 논문이 다 맞진 않습니다. 다만 논문이 어떤 기사보단 낫죠. 그러니까 기사는 결국 기자가 뭐 검증을 한다 그러지만 논문만큼 검, 검증하진 않으니까요. 논문은 제가 쓴다고 해서 뭐 바로 publish 되거나 그런 게 아닙니다. 에디터 컷을 통과해야 되고 에디터가 이제 그 다음 리뷰어에 넘기겠죠. 그럼 리뷰어들을 통해서 그래도 전문가들이 계속 보니까 최소 진짜 에디터 플러스 리뷰까지 하면 전문가 여-, 다섯, 여섯 명이 꼼꼼히 몇 달을 거쳐서, 그래서 논문은 기사만큼 신속성이 떨어집니다. 그렇지만 좀 더 검증된 거니까 믿을만해서 아, 논문에 나왔다 그러면 이제 너무 백 퍼센트 믿는 경향이 있는데, 예, 그래도 틀립니다. 그래도 틀리기 때문에 비판적으로 봐야 되긴 하지만 이 논문을 이렇게 얘기 전에 이렇게 밑밥을 까냐면은, 예, 수소 경제는 최악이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논문 abstract만 봐도 느껴지는 게 어느 정도로 최악이냐면, 야, 이건 좀 몰라, 이 정도일 줄은 몰랐는데, 아, 물론 근데 어느 정도 예상은 하긴 했는데 이 정도일 줄은 몰랐던 거죠. 여기서 말하는 hydrogen, 수소는 gray hydrogen과 blue hydrogen으로 나누거든요. 현재 아직 핵융합이라든지 뭐 이렇게 깨끗한 방법으로 수소를 생산하지 못하고 있죠. 그리고 그런 방법은 근시일 내에 안 올 거니까 현재로서는 결국 메테인, 메탄을 이용해서 여전히 화석 연료에 의존해서 수소를 얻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기는데, 그래도 좀 나을 줄 알았는데 여기 보면은 그냥 natural gas를 그냥 태우는 거나 심지어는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닌가요? 예, 그래서 비판적으로 들을 필요는 있지만, 예, 석탄 태우는 것보다도 최악이라니. 뭐 어떤 면에 있어서는 육십 퍼센트나 디젤 오일이나 이런 거에 비해서, 그러니까 디젤 그냥 태우는 게 낫다라는 거죠. 이 논문 결과가 그겁니다. 어떻게 시나리오를 따져봐도 지금의 hydrogen은 전혀 친환경이 아니고 carbon emission, 그 씨오투를 줄이는데 하등의 도움이 안 된다가 이 논문의 결론입니다. 이게 주요 우리가 얻고 있는 수소가 이게 뭐 부산수소니 뭐니 해도 결국은 다 화석연료랑 연계되어 있어서 그런데, 보면은 이미 이거를 화석연료로부터 수소를 전환할 때부터 카본, 그쵸, 씨오투가 나옵니다. 이것부터가 문제죠. 그래서 이거를 캡처해서 이제 그걸 이제 blue hydrogen이라고 하는데, 좀 더 친환경적으로 저렇게 나오는 것들을 다 캡처해서 묻는다라든지, 그래서 이렇게 에너지적인 면이나 여-, 다방면으로 여러 시나리오를 고려해서 이제 평가를 했을 때 그래도 안 되더라라는 거죠, 결론이. 뭐 이래저래 따져봤는데 음, 의미 없더라. 여기 보면 really there is no role for blue hydrogen이랍니다. Carbon free future를 위해서 아예 예, 의미가 없다라고 그냥 결론에 딱 한 줄로. 뭐 깁니다. 길어서 여러 가지 이런 실험 데이터나 뭐 이렇게 시나리오를 했지만, 아, 이게 좀 제가 워낙 전기차 팬이다 보니까 이게 좀 비판적으로 듣긴 하긴 해야 되는데, 논문은 뭐 이런 논문도 있다. 그거에 대해서 이제 일론, 일론 머스크가 또 트윗을 해서 제가 쫓아가다 보니까 이런 논문도 읽게 됐는데, 아마 수소가 뭐 나름의 장점이 있지만 결국은 그거는 수소가 오는 게 깨끗하게 오지 않으면은 좀 힘들 것 같다. 현재의 상황으로서는 하등의 도움도 안 되고 더 악화시킬 뿐이다. 그래서 하루빨리 좀 더 기술 발전이, 그러니까 수소 시대가 전혀 안 온다라는 건 아니고, 근데 근시일 내에 막 십, 십 년 안에도 안 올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뭐 전혀 쓸데없는 기술이라는 생각은 들진 않고요. 그러니까 빨리 핵융합 기술이라든지 뭔가 더 획기적인 게 터지지 않으면 현 상황에서는 도움이 일도 안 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제 두 가지 뉴스로는요, 이건데, 한 가지 진짜 이것도 좀 재밌어서 마지막 뉴스를 넘어가기 전에 재미난 걸 또 가져오면, 이 디엠브이죠. 아마 캘리포니아만 디엠브이라고 하는데, 참고로 미국은 그 운전면허 갱신하는데 이름, 기관 이름이 제각각입니다. 그래서 디엠브이는 아마 캘리포니아만 그렇게 하는 걸로 하는 건데, Department of Motor Vehicle로. 이게 테슬라를 가지고 이게 운전면허 시험을 보면은 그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운전면허를 이렇게 관, 이렇게 따려면 관리 감독하시는 그 평가자가 이제 타, 같이 타거든요. 타는데 좀 한국이랑은 조금 다르죠. 그냥 자기 차를 가지고 가서 그러면 이제 그걸 이제 검사하시는, 테스트 하시는 분이 옆에 타가지고 뭐 이거 해봐라 저거 해봐라 저거 이렇게 돌아가봐라 막 그러거든요. 그때 이 테슬라 차량의 그 테크, 그 주행 보조나 이런 것들을 여러 가지들을 끄고 이제 해야 되는데, 어떤 면에서는 그거를 이제 끄질 못하죠. 테슬라 차량들은 끄, 꺼도 위급하면 개입을 하니까. 그리고 그거를 이제 옆에 있는 그걸 평가하시는 분한테 잘 보여줘야 되는데 그게 잘 소통이 안 돼가지고 다 끄질 못해가지고 failure가 됐고, 심지어는 여기 재미난 사연은 regeneration braking 때문에 이게 one pedal driving을 하면 마치 브레이크를 안 밟는 것 같이 보여서 그런지 어, 뭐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테크에 대한 이제 경험이 부족하다 보니까 이런 소통이 잘 안 돼서 운전면허에 이제 떨어졌다라든지 재미난 이야기가 있어서 앞으로 이런 빠른 테크놀로지의 발전이 또 미국에서는 운전면허를 따는데 영향이 줄 수도 있겠구나라는 좀 재미난 뉴스가 있어서 가져왔고요. 마지막으로는 독일 공장이 언제 도냐는 거죠. 베를린 공장이. 그래서 이제 시월 달에 도냐. 그 인터뷰한 영상도 봤는데 일론 머스크가 얘기를 했지 아직은 뭐 그렇게 확답이 나온 건 아니지만 조만간 돌 것 같긴 하죠. 분위기는. 뭐 그런 추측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가지 않았겠냐 뭐 이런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습니다. 어, 근데 분위기는 결국은 전에 제가 얘기했듯이 큰 대세는 막을 수가 없고, 그리고 환경단체라든지 의심은 되지만 다른 자동차 회사들이라든지 아무래도 자기 앞마당에 그 독일이 정말 자동차 강국인데 지금 미국 회사가 와서 전기차 만들겠다 그러니 썩 그렇게 모양새가 좋진 않지만, 안 그러면 더 큰 그림에서는 앞으로 유럽에서는 중국에서 생산된 차를 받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테슬라의 인기는 상당하고 수요도 아직 견고한데 이런 유럽 본토에서 중국에서 생산된 차를 받고 싶지 않으면은 빨리 베를린 공장을 돌리는 게 맞는 거겠죠. 그러니까 큰 흐름에 있어서는 결국 베를린에서 생산이 안 될래 안 될 수 없는 상황으로 갑니다. 그걸 이제 지연시키는 그런 안 좋은 일들이 있어서 그런데, 그리고 애시당초 계속 얘기하지만 이걸 생산 안 할 거였으면은 허가를 안 했겠죠. 이제 와서는 끊기에는 이건 너무 커져버렸기 때문에 뭐 큰 흐름이 바뀐 건 아니지만 이 마지막 줄이 굉장히 크게 와닿아서 이제 빨리 생산 안 하면은 계속 중국 걸 받으셔야 되기 때문에 그러느니 빨리 본, 본 유럽에서 생산하는 게 더 낫겠죠. 그래서 하루빨리 돌아가는 것을 기대합니다. 뭐 그리고 테슬라의 주특기인 다 공장이 완, 완공되지 않아도 생산은 가능하니까 늘 빨리 유럽에서 그런 생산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